大家好，今天是周末。今天呢，我 <laughs> 起晚了，所以现在已经快7点了，才去吃晚饭。今天我要吃的是什么呢？就是，我们学校附近有一家咖啡馆，那里就买意大利面什么的和咖啡，所以我现在去那里吃饭，然后继续喝着咖啡学习。哎呀，最近呀，我实在是太忙了，真的有好多作业，好多该学的东西啊。所以我来北京已经快3个月了，但是还没有地方去玩的。所以啊，明天呢，我就不自习，出去外面玩玩。现在打算呢，可能去雍和宫或者是天坛公园儿。这就是我们学校的南门儿，我还好久没来到过这边。到了吗？我今天要去的地方就是在这里，就是这里呀。进去吧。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주말이라 밖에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오늘은 난러구샹을 구경을 하러 갈 거예요. 오늘 원래 다른 가기로 했던 곳이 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곳에 못 갈 것 같고 가서 카페에서 공부 좀 하고 야경을 구경하려고 합니다. 그럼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밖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먼저 환전을 하고 가야 돼요. 돈 다 떨어졌거든요. 이제 거의 겨울이 되었네요. 12월부터 겨울이니까 이제 겨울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총 10개의 월병을 샀고 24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24원이면 한 4,000원 정도 하겠네요. 10개에 4,000원이니까 한 개에 한 400원 정도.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카페에 가볼 건데 지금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역시나 자리가 없다고 합니다. 저는 어쩔 수 없이 항상 가던 카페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후문입니다. 어디 앉지? 돌아왔습니다. KFC 30분 넘게 걸었는데 손이 얼어가지고. KFC는 되게 특이했던 게 세트를 샀는데 세트에 콜라 대신에 타르트가 <laughs> 같이 들어있고 콜라는 또 따로 돈을 받더라고요. 중국 KFC만 아마 그런 것 같은데. 짜잔! 이렇게가 한 세트입니다. 이렇게 해서 36위안 나왔어요. 눈이 너무 동그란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너무 쌩쌩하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짠! 아까 다오샹춘에서 산 월병을 한번 구경해볼까요?
얘는 밤소가 들어있는, 얘는 옌롱, 연꽃인 것 같아요. 얘는 뭐지? 아, 얘는 펑리수입니다. 얘는 녹차, 차라고 돼 있죠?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, 얘는 살구예요, 살구. 싱롱이었어요. 싱롱수. 이렇게 5개, 각각 2개씩 5개를 샀습니다. 아까 연잎은 한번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. 하나씩 먹어보면서 나중에 후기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